지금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 이 기가 시작되면서 일부 미디어에서는 미국이 정치적, 사회적 혼란의 한가운데에 놓였다고 지적합니다. 이민법 강화 및 국경을 봉쇄하고 교육 시스템을 개편하는 정책들은 미국 사회의 근본적인 구조를 흔들고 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국 내 갈등을 심화시킬 뿐 아니라 전 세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혼란 속 미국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그래서 저는 남들의 의견을 잠시 접어두고 제 주변을 돌아보며 현재 미국에서 사십 년을 살아가는 이민자로서의 산 경험을 통해 이 질문에 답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저녁 가족들과 함께했던 연말 홀리데이 저녁은 마치 미국 이민 생활의 성적표를 받아보는 듯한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모자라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는 가정에서 자란 우리는 칠십 년대 말 미국으로 이민 와서 정착한 이민자 가족입니다. 우리 가족은 모두 마음과 몸이 건강한 삶을 살아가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우리 가족은 미국에서 꿈을 고스란히 이룬 가족인데요. 미국 변호사, 미국 검사, 미국 의사, 미국 박사, 그리고 비즈니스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특히 의사가 일곱 명이고요. 올해는 특히 뜻깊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한 조카는 스탠퍼드 대학에 합격했고 미국 명문대학에 입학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제 경험상 미국은 많은 축복을 주는 나라이며 그 축복을 더 많이 받을 나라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한 학부모님께서는 노후 대책으로 모아둔 연금을 깨야 할지 고민하시며 얼굴이 헬쑥해질 정도로 잠을 이루지 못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학교에서 재정 지원을 받지 못한다면 길거리에 나앉아야 할 판이라는 절박한 상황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그 학부모님께서 마침내 춤을 추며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바로 그 학부모님의 아드님이 미국 명문대학에 장학금으로 합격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또한 학부모님께서는 수십 년간 나라에 큰 세금을 성실히 내며 성공을 이루어 오신 분이셨는데요. 그러나 모두가 힘들었던 COVID 팬데믹 당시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크게 회사가 흔들리고 문을 닫아야 할 위기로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그런데 나라에서 에스비에이 융자로 구원을 해주어 그분이 회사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나라로부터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회사를 문 닫아야 할 위기 속에서 그분의 모습은 초라하고 절망에 가득 찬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도움을 받아 다시 본래의 당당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때 저는 미국이 정말 축복받은 나라라는 것을 깊이 느꼈습니다. 우리 집안을 비롯해 모든 이민자가 인생에서 한 번쯤 겪는 초라한 순간들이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며 다시 일어서서 살아남았습니다. 이민이라는 과정에서 한 번쯤 겪는 실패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전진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낸 긍정적이고 강인한 생각을 가진 이민자들입니다. 이 나라는 어려운 순간에도 손을 내밀어 사람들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제 주위에는 나라에 많은 세금을 내는 성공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분은 과거에 병원 수술비조차 마련할 수 없을 정도로 가난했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부자 중에서도 나라에 가장 많은 세금을 내는 사람들 중 한 명이 되셨습니다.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보면 미국은 정말로 기회의 땅이자 이민의 나라임을 느낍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를 딛고 일어나 자신의 노력과 나라의 시스템이 만들어낸 기회를 통해 성공을 이룬 미국의 이민자들, 바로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이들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줍니다. 미국은 이러한 이민자들의 꿈과 가능성을 실현시켜주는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어, 지금 미국은 불법 이민 문제와 마약 문제로 깊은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국경 문제는 국가의 안전과 직결된 중요한 이슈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법 이민을 반대하는 것이지 합법적 이민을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은 이민자들이 만들어온 위대한 민주주의와 기독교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 그러므로 미국은 영원한 민주주의를 바탕으로 다양성과 번영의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진정한 기회의 땅으로서 당신을 보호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